금이 박힌 카드를 선물할 정도면 예.
아, 네, 뭐 영화 끝날 때마다 이렇게 뭐 선물을 주곤 하는데 요번엔 특별히 뭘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이것도 얘가 또 중국 분들도 촬영에 많이 참여하시고 그래서 중국 이제 또 금이 또 좋으니까 두 돈 해가지고 카드 이렇게 껴가지고 두 돈 맞지?
금. 예.
어, 맞아.
네, 맞아요.
그래서 카드에
24K로요?
24K 아닌 것 같아요.
그렇지. 아니야.
아, 24K 맞아요?
순금인데? 어.
그래요?
두 돈이 나오려면 24K로 해야 되지.
그래. 24K. 거기 그거 있어. 그 뒤에 보증서 다 있어요.
보증서, <laughs> 맞아요. 보증서까지 있어요.
카드에 뒷면에 보증서 있어요.
아니 그거를 전 스텝에게 돌렸다고요?
아, 그럼 그럼. 한 3천인가 5천 깨진 것 같아.
아니 그걸 뭐 또 금액을 얘기하고 그러세요.
아니, 계산해봐.
예.
두 돈 얼마니?
예.
이러면서 내가 100명 하니까 한 3천 얼마 깨진 것 같아요.
예. 요즘 금액도 2년 전이면 금값이 꽤 떨어졌을 텐데 어찌됐든 아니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?
아니, 그때도 괜찮다 그랬어요. 예.
오, 두 돈씩을 다.
아, 근데 오늘 저 녹화 때 그 라디오스타 가서 얘기할 건데 이게 다 먼저 나오네.
그러니까 본인이 금액 얘기만 안 했어도 될 거 아닙니까?
금액이 나와야 더 재밌잖아요.
예, 감사합니다. 여러분 금액 꼭 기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
<laughs> 네.
<laughs> 예.
네.
자, 이제 이 훈훈한 분위기를 저희가